최근 내란 재판에서 윤석열이 10월 1일 국군의 날에 군 수뇌부와 만나 계엄을 논의했다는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증언이 있었죠. 더욱이 그날 한동훈 등 주요 정치인을 데리고 와라, 총으로라도 쏴 죽이겠다라고 했다죠. 물론 윤석열 본인은 이 말을 한 적이 없다고 부인하고 있지만 그마저도 구체적 사실을 통해서 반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국을 논하는 자리는 아니었다 였습니다. 그의 말에 따르면 국군의 날은 군인의 생일이어서 그저 술이나 퍼먹었다는 괴상망측한 변명이 자신의 혐의에 대한 반격이 된다고 믿고 한 말이 된 셈이어서 참 그 사람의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. 계엄 선포 두 달 전인 10월 1일에 이미 그런 말을 하고 다닌 게 윤석열이라고 본다면 계엄 선포 4일 전인 11월 29일에 여당의 원내대표를 그냥 불렀을까요? 만약에 4일 뒤에 계엄을 선포할 것이었으면서도 추경호 의원 앞에서 시치미 뚝 떼고 연기를 했던 거라면 애당초 그 계엄이 잘못된 거를 윤석열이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. 반대로 수일 내로 계엄할 것을 알리고 협조를 구했다면, 혹은 적어도 그날 운 정도를 떼고 계엄 당일에 바로 협조를 구한 거라면 추경호는 내란을 저지하지 않고 오히려 방조한 게 되겠죠. 어느 쪽이든 추경호 의원의 자기 방어는 윤석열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그런 동기가 읽힙니다.